이게 어땠냐면은 제가 맨 앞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사람이 무릎에서 발끝까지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. 여기 목이 낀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라서 막 호다닥 뒤를 돌아봤거든요. 삼십 분 내내 아니 그 아저씨가 술을 먹고 그런 거 같다니까 그러면서 아니 급정거 아니었대. 급 출발도 아니었어. 자기가 술 취해서 못 잡았다니까. 이거를 돌림 노래처럼 한 바퀴 하고 나면은 다시 또 한 바퀴 하고 기사 아저씨는 좀 귀찮으신가 봐. 그래가지고 아 일단 안쪽으로 들어와봐요. 문 닫아야 되니까. <laughs> 제가 자면서 손을 막, 막 이렇게 했나봐. 손을 자면서 막 움직였나봐 이러고 난초가 내 손을, 손을 잡았다는 거야. <laughs> 그게 내 손을 잡았대. 나 자는데. 그리고 <laughs> 난초가 내 옆에서 서 있었대요. 내가 자는 동안 나를 깜짝 놀래키는 걸 되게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. 내가 한참 뒤에 갑자기 눈 뜨더니 어 깜짝이야! 어 깜짝이야! 이러고 다시 잤다고 그러고 막. 근데 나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? 나 엄청 괴롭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원래 일어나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홉 시 좀 넘어서 일어난 것 같아. 그래서 그때 주식 잠깐 보고 한 십 분씩 간헐적 숙면을 했어요. 진짜 잠깐 잠깐씩 자면서 일어나서 다시 확인하고 열두 시쯤에 잠이 다 깨가지고 슬슬 애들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하고 봤는데 코코가 나 밥 안 먹고 집에 간대. 아니 밥 먹고 가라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애들이 너무 안 움직여가지고 코코가 빡쳤어. <laughs> 코코가 원래 목표는 점심쯤에 일어나서 밥 먹고 집 가서 더 자고 방송을 키는 게 목표였대. 근데 애들이 안 일어나니까 밥을 못 먹으니까 이 상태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말을 했던 거지. 그래서 코코가 자기 옷 입을 거고 갈 거라고 그래서 애들 다 깨워서 아니 코코 이제 집에 간대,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이런 거지. 그래가지고 다들 양치 샥샥샥 양치 숙임 졸라 하고 샥샥샥 하고 세수하고 막 옷 갈아입고 해가지고 호다닥 끝내고 나는 너무 멀어서 하민이랑 잠결이랑 같이 택시 타고 지하철역에 내렸어. 그래서 지하철 타고 버스로 또 갈아타고 해서 왔습니다. 근데 이제 버스에서 하, 버스에서 여러분 제가 말했던 공지에 썼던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버스가 난리가 났었어갖고 진짜 처음에는 나는 이게 어땠냐면은 제가 맨 앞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사람이 무릎에서 발끝까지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는 그 문에 사람이 낀 줄 알았어. 여기 목이 낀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라서 막 호다닥 뒤를 돌아봤거든요. 근데 그건 아니었고 그냥 머리를 팍 박으신 것 같더라고. 근데 급정거가 아니고 술이 취하신 것 같아. 왜냐면 얼굴이 굉장히 빨가셨거든요. 술 냄새도 좀 났나봐. 그래가지고 경찰 아저씨 불러가지고 기사분이랑 다치신 분이랑 두 분이 차에 남아있고 우리는 다른 차로 옮겨 탔는데 아줌마들 너무 시끄러워요. <laughs> 우리가 한 번에 대이동을 하니까 거기서 막 무슨 일이냐고 다 물어볼 거 아니야. 삼십 분 내내 아니 그 아저씨가 술을 먹고 그런 거 같다니까 그러면서 아니 급정거 아니었대. 급 출발도 아니었어. 자기가 술 취해서 못 잡았다니까. 이거를 돌림 노래처럼 한 바퀴 하고 나면은 다시 또 한 바퀴 하고 이제 기사 아저씨랑 또 아니 이 기사님 무슨 죄냐고 어쩌고저쩌고. 근데 기사 아저씨는 좀 귀찮으신가 봐. 그래가지고 아 일단 안쪽으로 들어와봐요. 문 닫아야 되니까. <laughs> 진짜 개웃겨갖고 이어폰으로 원래 그 고양이 보고 있었는데 소리 완전 낮추면서 <laughs> 재밌어갖고 음 재밌네 재밌네 이러고 있는데 아저씨들은 그래도 기사님 도와드리겠다고 막 전화번호 알려주고 가고 그랬거든요. 근데 아줌마들은 그냥 개 시끄러워. 내리는데 막 아니 아저씨가 아저씨 제대로 잡았어야지. 아니 이미 이미 경찰 불렀는데 어 막 자꾸 아니 아저씨가 그 안 잡았으면서 왜 기사님한테 뭐라 그래요? 막 이러면서 내리시고 막 아니 자기가 필요하면 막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전화번호 주고 갈 테니까 이러고 전화번호 안 주고 그냥 차 타고 가고 막 어? <laughs> 아니 진짜 개웃겼다니까. 그래서 그거 하더라. 아저씨가 내릴 때마다 그 손잡이 꼭 잡아요. 거기 많지 않아 손잡이. <laughs> 이러면서 하루 종일 돌림 노래 듣다가 내려가지고 열심히 걸어 올라왔습니다. 예. 그리고 와서 씻으려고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배가 아픈겨. 그래서 앉아있으면서 엄마한테 썰을 풀었어요. 그래서 엄마가 뭐라 했는지 잘 안 들렸어. 그래서 그냥 들리는 척하면서 맞장구 치다가 <laughs> 아니 그랬다니까! 이러고 이제 씻고 나와서 엄마가 닭발 시켜갖고 닭발 먹고 공기 쏘고 방송 킨 겁니다. 이야 오늘 썰 다 풀었다 미친. 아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 그래서 재미가 있었어요. 아마 당분간은 더 더워져서 안 만날 것 같고 다음에 만날 때는 이증이가 이사를 갔다면 이증 집에서 집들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애들 몰래 방송을 킬 거예요. <laughs> 애들 자고 있을 때 내 혼자 깨있다? 그럼 바로 방부스 가서 방송 켜. 그리고 애들 난입하면은 급하게 안 킨 척, 급하게 안 킨 척하고 끄지. 어때? 몰래 애들을 깨기 전까지 해가지고 컨텐츠 하는 거지. 좋다 좋아. 근데 애들이 다 내 탓하더라. 음료수 시킨 거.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? 나는 사실 결제한 것밖에 없는데 봐봐요. 첫 번째, 잠결이가 그 집이 맛있다고 해서 시켰는데 맛이 없었다. 그래서 남긴 거야. 그럼 첫 번째 잠결이 잘못. 두 번째, 하민이한테 먹을 거 고르라고 했는데 하민이가 그만큼 고른 게 잘못이야. 나는 기회를 세 번인가 네 번 줬는데. 그리고 세 번째, 코코양이 푸드를 시킨 건데 맛이 없어서 다 남겼다. 그럼 코코양 잘못한 거지. 나는 시킨 죄밖에 없는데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거지. 인정? 인정입니다. <laughs> 와, 근데 진짜로 깜짝 놀라긴 했어. 나는 십삼만 원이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. <laughs> 아니 그래도 한 칠, 팔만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씨부레 푸드를 시켜서 그랬던 거라니까. 예? 케이크랑 샌드위치랑 떡볶이랑 예? 핫도그도 시켰어요. 그냥 미친놈이.
그래서 그렇게 많이 나왔던 거더라고. 거긴 뭐 땡 잡았지 뭐. 그래서 막 그러던데 내가 하민이한테 난 진짜 시킬 거라고 하고 결제했더니 빨리 지금이라도 취소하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지금이라도 취소하는 게 어때? 이랬는데 이미 수락돼가지고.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. 다음번에 가면 제가 결제 안 할 겁니다. <laughs> 뭐야 너 누군데 이 자식아. 커피 먹었어 안 먹었어? 빨리 이래서 어제 커피값 메꾸라고 텐신님이 메꿔주셨어. <laughs> 맞아, 내 코코 낯가린다고 다 말했어. 보고 낯가려서 우리 둘 다 난초 소파 밑에 숨어서 눈만 꺼내고 봤다고 하면서. <laughs> 다음에는 코코 맛있는 거 사주겠지 뭐. 그치? 코코 맛있는 거 사줄 거지. 근데 난초가 여러분, 난초가 부자인가봐. 난초 돈 많이 벌었나봐. 어? 집에 커피 네스프레소도 있고 막 퓨리케어인가 그 엘지 공기청소기 요따만한 동그랗게 생긴 거, 어? 그것도 있고 소파도 이따만한 거 있고 막 어? 막 침대도 두 개가 있고 막 어? 막 냉장고도 이따만큼 크고 얼음 정수기도 있고 막 예 술도 개 많고요 막 미쳤다니까 그냥. 부럽다.